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여는 줄 알았는데?
밀어서 하는 줄 알았어.
<laughs> 맛있겠지? 장아, 엄마 요리하기 귀찮아. 근데 집에 먹을 게 없어. 그러면 요리를 해야겠지. 시작해볼까? 아니, 새로운 요리를 도전해볼 거예요. 메밀 유부. 유부 안에다가 메밀 면 넣어서 먹어볼 건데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사람들은 이걸 다이어트 음식으로 드시는 것 같던데 저는 맛있어 보여서 해 먹을 거예요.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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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나머지 세 개는 바질 페스토에 한번 묻혀볼게요. 이게 단점이 자기 혼자 서 있을 수가 없어. 서로가 서로를 의지해야지 서 있을 수 있는 음식이야. 이 정도면 성공이야. 일단 얘네부터. 이거 괜찮다. 맛있는데? 이거는 이제 바질 페스토에 면 묻힌 거. 바질 페스토에 붙인 것보다 얘가 훨씬 맛있어요.
제가 술 기운에 헛발봤나 봐요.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요 근처에 한우로 곰탕하는 집이 맛있는 집이 있어.
하나씩 남았어요. 좋아하는 걸 아껴서 나중에 먹는 편. <laughs> 아는 척 좀 해줘. 응? 이모, 이모 오랜만이다. 호두, 뭐야 갑자기 갑자기.
안 본다. 그래서 온다.
<laughs> 왜 갑자기 와?
거기서 애들이
아이 잘 있었어. 아이 잘 있었어. 이모 브이로그 출연할래 너? 이모 브이로그 출연할 거야? 근데 너 너무 얼빡샷인데? 야, 너 진짜 애교 장난 아니다. 우리 된장이는 그거 좀 까칠해. 이 집에 오니까 막 저한테 막 와요, 막 애들이. 여기 사랑이 막 장난 아니다. 사랑이 막 넘쳐. 이 집은.
이런 거 다 알아요.
오, 너 진짜 의젓하구나. 이모가 한 번만 쓰다듬어도 너 발을 그렇게 어떻게 하질 못하는 거야? 너무 좋아서?
호두는 근데 의젓해요. 얘가 좀 교양이 있어.
근데 누가 제일 교양이 없어요?
삐삐.
아, 시끄러워.
시끄러. 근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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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엄마 왔는데 자기는 안 보고 이모가 왔는데 이모도 다른 고양이들한테 예쁘다 그러고 그러니까 자기 지금 기분이 안 좋아.
응. 어, 맞아.
그래서.
와, 원장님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건 르크루제구나, 접시가.
네.
이것도 그거 되는 거죠? 인덕션 되는 거죠? 그럼 이거 몇 분 해요?
시간 안 봐요.
아, 그래요? 그럼 감으로?
아니, 중간중간 열어보면서
냄새, 냄새.
아, 냄새.
음.
뭔가 저도 저 사이즈가 필요해요.
이게 좋아요. 이게 두 번 먹을 수 있어요.
이모가 밤에는 우는 거 아니라 그랬는데.
누가 울었어? 삐삐지? 삐삐는 지금 이모고 뭐고 짜증이 확 났어.
응. 어.
엄마가 왔는데 삐삐는 안 보고.
날 보라 이거지.
화가 진짜 많이 났네?
음, 음. 화난 척 하는 거예요.
아, 하는 척 하는 거예요?
이모한테 인사해. 응? 아, 삐삐만 관심 받아서 너도 같이 관심 받고 싶어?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한 번만 하면 될 것 같았거든.
된장아, 엄마 집에 왔어. 사랑해.
네. 네.
나 얘 컵 있어.
근데 안 그래도 그때 그거 보고 아 역시 트렌디하구먼 이랬거든.
어.
일로 이렇게 취향 저격 선물한 거야.
어. 오늘 인스타에서도 이거 뭐 내가 팔로우하는 사람이 뭐 생일 선물로 이 컵을 받은 거야.
어. 아 진짜?
어, 진짜로.
딱 이거? 네.
그래서 제 브이로그에 출연하시는 거예요, 오늘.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유튜브에 하디 검색해주세요. <laughs>
저 센스쟁이.
감사해요.
잘 쓸게요.
네.
근데 이거 맨 위에 뭐야 이거? 베이컨이야?
하몽 같은 걸걸?
하몽이 올라온 거야? 우와.
어. 프로슈토 이런 건가?
고급지다. 고급지다.
고급져, 고급져.
어.
그치?
이렇게 생긴 이게 카프레제.
근데 얘도 루꼴라가 들어가 있고 얘도 루꼴라가 들어가 있어.
맞아. 그러니까 위에 올려진 이 치즈도 비슷해 보이고.
허허 참.
엠 봉골레였지? 개인가?
인가?
강아지인가? 스누피는 아닌 것 같아.
스누피라고 하기에는 좀
뭔가 여의도 커피네.
MSTR.
네, 말씀해 주세요.
난 카멜 커피.
카멜 커피 하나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아이스 하나랑
아, 너무 웃기다. 그래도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너무 좋다.
나도.
귀엽네.
대패 삼겹살동.
원래 셰프는 나와서 설명해 주는 거잖아. 그 요리의 특징. 그냥 그게 끝이야? 대패 삼겹살동?
네. 이라샤이마세. <laughs> 대패 삼겹살동 하나 나왔습니다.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너무 맛있다. 아니, 타자를 왜 그렇게 치는 거야?
아니었잖아. 틀렸다.
아, 너무 웃겨. 오늘은 스승의 날이었어요. 드는 생각은 제가 학생들한테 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좋은 선생님이 되어야겠다. 이거였어요. 지금까지도 열심히 했지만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생긴 것 같아요. 모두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